네, 안녕하세요. 가천대학교 보이는라디오 보라빛 밤, 오늘 1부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오늘 야외에서 조금 많이 추울 거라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날씨도 따뜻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늘이 이렇게 도와주기 때문에 저희도 오늘 뜻깊은 자리에 뜻깊은 라디오 여러분들과 함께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 가천대학교 학생 여러분들과 정말 설레고 긴장되는 시간 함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접속해 주신 우리 학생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을 조금 부탁드리고요. 오늘 게스트로 정말 초특급 슈퍼스타 게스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신다면 또 많은 선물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함께 즐겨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게스트부터 한번 인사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성규 씨.
네, 안녕하세요. 우리 가천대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아, 굉장히 많은 분들도 함께 하셨네.
우와. 예, 지금 한 15,000명가량이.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laughs>
가천대학교 처음 왔는데 에너지가 너무나 좋으시네. 염려를 했었는데 다행히 이렇게 표정이 밝으니까 제 마음도 뭔가 밝아지는 느낌이 있고 말이죠.
처음. 오늘 장성규 씨 온다고 학생들의 표정이 갑자기 변화가 되더라고요.
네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불러주셔서 가천대 파이팅!
네. <laughs> 화이팅! 아이, 고맙습니다.
예! Yes, yes, yes!
야, 역시 긍정의 아이콘, 열정의 아이콘, 슈퍼스타 장성규는 다르다라는 걸, 네, 여기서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자, 오늘 장성규 씨와 여러분들의 깊은 고민 상담도 함께 하고요. 고민 상담을 들어보고, 네, 추후에는 장성규 씨와 함께 게임도 한번 해서, 네, 선물도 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좋죠. 네. 아, 보라.
대본에 없는 이런 뭐 사진 촬영은 없었던 건데, 그래도 우리 장성규 씨가 학생들하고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네네. 제가, 적당히 거리는 유지할게요. 이렇게 서주시고. 근데 이게 풀 사이즈로 들어갈까요, 화면에? 누가, 형님, 폰 한번 찍어주시면.
자, 이걸 열어주시고, 이게 풀로,
야, 이런 추억이라도 남겨야죠. 지금 캠퍼스 저도 밟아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너무 신나가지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너무 좋네.
예. 학생들의 기운을 드리고 가야 되는데 우리가 받고 갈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가로로.
지금.
예, 지금 에너지 받고 있습니다. 자, 다 같이.
또 지금 햇빛 받으니까 굉장히,
형님 다 들어와요, 근데?
네, 얼굴 사이즈는 뭐 그닥 작게 나와도, 예, 우리 무한대 동상과 함께 예쁘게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자, 가천대 치즈!
자, 사진 한번 봐주시고, 자, 하트 한번, 손하트 한번 해주시면서 하나, 둘, 셋.
손가락 하트!
네.
큰 하트! 큰 하트!
큰 하트.
자, 하나, 둘, 셋. 자, 예쁘게 좋습니다.
아이고, 좋다.
네.
옷 좀 덜어주시겠어요? 거리 유지하고 덜어주세요. 네네. 아, 엉덩이 만지지 마세요. 엉덩이 만지지 마세요. 불쾌해요. 네, 불쾌합니다.
<laughs> 좋습니다. 이번에는 고백에 대한 사연입니다. 아, 야, 네.
고백이에요? 야, 캠퍼스의 낭만은 무조건 사랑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사랑하세요. 사랑이 답입니다.
예.
사랑이 진리고요.
아, 네, 성규 씨.
사랑하기에도 무조건. 네네. 뭘 말씀하세요?
아니, 진짜 미안한데, 예, 이거 제가 읽어드리려고 했더니 여기에 성규 오빠 귀엽게 읽어주세요.
<laughs> 네네. 네. 뭐라고 나왔어요?
제가 귀여워서요. 라고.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아, 이다현님이 귀여워서 이걸 꼭 좀 귀엽게 읽어달라고.
네네. 아, 그래요?
네. 그럼 이걸 제가 또 읽으면 또 이다현님이 좀 서운할까봐.
아,
네. 귀여운 버전으로 다시 한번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귀여운 버전 일단 할 텐데 혹시나 듣기에 거북하시면 말씀하세요.
네.
제가 버전을 바로 바꿀 테니까. 자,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꽃다운 나이 21살 여자 김감자라고 합니다.
죄송한데요. 예.
네.
<laughs> 이거는 본인 애기 성대모사고, <laughs> 예, 귀여운 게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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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예, 아, 애를 키우다 보니까 애 아빠가, 예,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귀여운 거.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시고 조금만, 예, 귀엽게, 너무 그렇게 되면, 예, 시청자들이 좀 못 알아들어 먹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예.
일단 21살 여학생 느낌으로 갈게요. 그러면 제가 요즘 사랑인지 헷갈리는 일이 있어서 사연을 보냅니다.
네. 아,
저는 식품 마케팅 쪽에 관심이 커서 관련한 대외 활동을 하게 됐고 거기서 어떤 한 오빠와 연락을 하게 됐답니다. 그 오빠는 식품 관련 대외 활동에 맞춰서 요리도 참 잘하고 말도 예쁘게 하는 편이에요. 하루는 너무 힘든 일이 있었어서 고민 상담도 해줬었는데 굉장히 제 편으로 잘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항상 인생의 주축은 너다. 너의 인생을 살아 감자야. 하면서 힘을 돋아주셨어요. 더 자주 소통했고 어쩌다가 오빠한테 얘기했던 제 MBTI를 오빠가 기억을 못해서 어떻게 기억 못하냐고 놀리다가 오빠가 정말 미안하다고 밥을 사주겠다는 겁니다. 왔네요, 왔네요.
작업을 들어가기 위한 전초전.
아, 왔어요.
네.
전 밥을 얻어먹는 것도 기쁘지만 그 대상이 그 오빠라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도 좋은 티만 마냥 낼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건 안 넘어갈 거다 하고 좀 튕겼는데 글쎄 소곱창을 사주겠다는 겁니다.
소곱창!
야!
야!
그린라이트! 소곱창은 아무한테나 안 사주죠?
그럼요.
네!
돼지랑 소는 무조건 차별을 둡니다.
소곱창은 인생을 건 거거든요? 네, 지금 모든 걸 바치겠다는 의지입니다.
가! 야, 소곱창.
아, 왔어요. 자, 이거 찐으로 고백 아닌가요?
네.
이후에도 그 오빠가 좋아하는 취미도 같이 나누게 됐었어요. 바로 야구인데요.
저는 야구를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관심도 없었는데 오빠와 톡을 하다가 야구를 좋아하는 걸 알게 됐고 같이 보러 가게 됐었어요. 저의 첫 야구 직관을 함께 볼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신났습니다. 야구와 밥, 술도 다 사주고 너무 행복한 날을 보냈어요. 나중에 제가 밥도 사겠다는 애프터도 신청했습니다.
지금 1, 2, 3 작업이 다 들어갔습니다. 네.
이거는 뭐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만 지금 돌다리도 일단 두들겨 보고 가야 되니까 사연 주신 것 같고 마저 읽어드릴게요.
네. 네. 네.
아직 소곱창은 못 얻어먹었지만 주변에서는 야구를 그냥 보러 간 게 아니다.
그럼.
또는 소곱창은 사랑이다. <laughs> 이건 맞아요.
<laughs> 소곱창은 사랑이다.
예.
예.
자, 그리고 대외 활동에서 다 같이 모인 적이 있는데 그때 누군가 연애 상담을 그 오빠에게 했는데 어느 여자분이 본인 썸남이 소고기를 사준다고 했다라는 얘기에 그 오빠가 소고기는 사랑이지 하더군요.
아.
왔네요. 아, 이거는 다 확인이 됐네.
예. 네.
자, 소고기는 사랑일 수 있지만 소곱창은 사랑일 수 없는 걸까요? 무슨 말씀이십니까?
같은 소입니다.
소곱창이.
같은 소예요.
예. 그리고 소곱창이 더 비싼 데도 있어요. 예.
그럼요. 네.
자, 이 사이를 발전시키려면 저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아니면 그냥 사준다는 말이 있었는데 저 혼자 김칫국 마시고 있는 건 아닐까요?
아니요.
그냥 곱창도 아니고 돼지도 아니고 소곱창인데 성규 오빠, 오빠는 아무한테나 소곱창을 사주시나요?
<laughs> 야, 결국 소곱창 이게 가까운 지인은요 돼지고기까지만이에요.
네네. 그렇죠.
네.
솔직히 소곱창은 그리고 1대1로 남녀가 사준다?
네.
이거는 사랑이 맞다고 저는 봅니다.
아, 저도 확신합니다.
예, 진짜로.
예, 이 돼지를 사주다가 소를 사줄 때는 무조건 이유가 있습니다.
예. 그럼요. 난 당신의 소가 되고 싶다.
네?
그러니까 약간 소처럼 당신을 위해 열심히 소처럼 일하겠다.
<laughs> 예.
이런 마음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소 거기다 곱창이잖아요.
네.
내 내장까지 다 빠내줄 수 있다.
아.
다 보여주고 싶다. 너라면 그게 네네.
우리 장성규 씨하고 함께 게임을 할 친구를 현장에서 조금 섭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성규 씨는 이어폰을 조금 착용을 해주시고 현장에서 어느 분 우리 저쪽에 계신 네, 우리 스태프진이 좀 한 분, 네, 앞쪽으로, 예, 앞쪽으로.
네네. 네, 한 분 한 분. 양 어느 학과 몇 학년? 조경학과 4학년 희선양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우리 희선양, 우리 재밌게 해서 상품 꼭 받아가요. 좋습니다.
네, 졸업을 앞둔 우리 학생의 마지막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네, 우리 중국 자, 지금 잘 안 들리나 봐요.
중국 주작 주주클럽 주주관 죽을래?
주주클럽 아닌데, 네, <laughs> 자기가 아는 거 뭘 죽을래?
뭐야?
자, 본인이 아는 단어들을 다 나오고 있습니다.
죽어버려. 뭐라고요?
네, 자, 주주관이 어딘입니까?
주주관. 어?
네, 자, 짜증을 내지 마시고, 네, <laughs> 네, 아, 정말 힘들면 패스하시죠.
주는 맞아? 주 맞아? 주가 아니야? 두. 두. 두, 두. 두, 두, 두.
아, 패스, 패스, 아, 패스, 패스, 패스.
뚜루뚜루, 뚜루뚜루. 뚜두뚜두.
네, 자, 패스. 자, 달리기.
달리기. 딸기.
아, 뭐 자기가, 네, 본인이 좋아하는 과일이 나오고요.
딸기. 다 알지? 한 글자씩 해봐!
네, 네, <laughs> 짜증을 내기 시작합니다.
나! 인!
네. 아, <laughs> 자, 한 문제도 못 맞추고 있어요.
1999. 뭐야?
너무 어려우면 패스를 해도 괜찮습니다.
라!
야, 지금 계속, 자, 천천히.
패스? 어? 가천대학교!
정답! 한 문제.
야! 가천대학교.
아, 요거 쉬웠고요. 자, 장성규.
장성규! 오케이, 오케이.
자, 두 문제, 두 문제.
네. 여러분 즐거우셨어요? 너무 이런 식으로밖에 뵙지 못하게 되는 게 너무나 아쉽지만 지금 상황이 그렇다 보니까 양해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언젠가 내년 축제 때는 정말 가까이서 하이파이브도 하고 막 부대끼면서 그럴 수 있는 날이 왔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그날까지 함께 우리 방역수칙 잘 지키면서, 그죠? 건강합시다. 네.
마무리 인사 장성규 씨가 코로나야 이러면 물러가라 이러고 다음을 기약하는 멘트로, 네, 클로징을 하시죠.
좋다.
네.
자, 제가 코로나야 하면 물러가라 하면서 우리 마무리할게요. 여러분과 짧은 시간 함께하면서 너무나 즐거웠고 좋은 에너지 많이 받았고요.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마음 드리면서 우리 다 함께 마무리해 보도록 하죠. 자, 다 함께 제가 코로나야 하면 물러가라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자, 코로나야!
물러가라!
가천대학교 화이팅!
화이팅!
가천대학교 사랑해요! 지금까지 장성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박미루 형.
소개하겠습니다. 볼빨간사춘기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짧게 인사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볼빨간사춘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바로 우리 사연부터 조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네.
익명으로 온 사연이고요. 1000번을 흔들려야 어른이 된다고 하는데 모두가 어른이 되었다고 이야기하는 지금 이 순간이 오히려 더 아프고 더 무서워져요. 내가 과연 책임을 질 수 있는 나이가 정말로 된 것일까? 아무리 생각해도 그건 아닌 것 같아서. 매일 무섭고 버겁네요. 그냥 시간만 지났고 다른 반짝반짝 빛이 나는 친구들과는 다르게 나는 늘 고여있는 것만 같아서 불안한 마음이 큰 것 같아요. 지영 언니의 나의 사춘기에게 노래를 우연히 들으면서 <laughs> 다들 자신의 사춘기 시절을 생각하게 된다는데 저한테는 그게 지금인 것 같아서 아직 저는 어른이 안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세상에 정해진 속도는 없는 건데 자꾸만 맞춰진 속도가 있는 것 마냥 조급하게 구는 제가 마음에 안 들면서도 또 어떻게 하면 나를 조금이라도 더 사랑해줄 수 있을까 고민하는 하루하루입니다.
네, 청춘, 이거 뒤에도 맞죠?
네네.
네, 청춘이라는 이 시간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기라고 다들 이야기하는데 저에게 있어서는, 아니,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흔들림의 시간인 것 같아요. 아직도 사춘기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 같고 벗어나고 싶지 않은 것 같기도 해서 고민입니다. 어떻게 하면 한 걸음을 내딜 수 있을까요? 조금이라도 더 단단해질 수 있을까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야, 근데 이분은 거의 뭐 작가 수준이네요. 예.
아, 글을 너무너무 잘 쓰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약간 조금 해탈했어요, 지금 벌써.
아, <laughs>
예. 예, 지금 그냥 단순한 고민이 아니에요. 본인이 사연을 보니까.
그쵸.
우리 지영 씨는 언제 우선은 성인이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저는 아직도 성인이 된 것 같지는 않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다들 그럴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뭐 20대나 30대나 40대 돼서도 완전한 어른이 됐다라고는 말하지 못할 것 같아요.
왜요? 나이를 들었는데도 완전한 어른이 되지.
그냥 계속 사춘기처럼 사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작은 거에도 상처받고, 그러면서도 사람들이랑 울고 웃고 하는 게 그 완벽한 진정한 어른이라는 게 솔직히 말하면 뭔지도 잘 모르겠거든요.
어떻게 보면 정답이 없잖아요.
그쵸?
그쵸? 예, 삶의 정답이 없듯이 나이의 어른에서도 정답이 없습니다.
네.
본인이 아직 철 덜 들었다고 생각하면 철 덜 든 거고, 예, 내가 사춘기다 생각하면 아직까지 사춘기인 거예요.
네.
예, 근데 이분도 너무 많은, 예, 본인이 굳이 이렇게까지 생각을 안 해도 되지 않나. 예, 깊게 생각을 하니까, 예, 내가 이게 맞는 건지, 예, 성인이 됐는데도 어른이 된 것 같지도 않다라는 생각이 있고, 예, 이 청춘이라는 시점에서 뭐 사춘기, 청춘, 그리고 성인, 이런 구분 짓지 말고 우리 지영 씨처럼 언제나 내가 사춘기처럼, 네,
아, 음. 네, 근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예전에 저 작년에 투파이브 앨범 냈을 때도 콘서트 때 많은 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꼭 인생이 내가 다른 사람들이 빠르게 간다고 굳이 빨리 갈 필요 없잖아요. 그냥 꽃도 보고 하늘도 보고 하면서 그 청춘을 얼마나 예쁘게 가꾸느냐가 중요한 것 같고요.
그죠?
네, 그리고 지금도 충분히 너무너무 잘하고 계시다고 응원해드리고 싶습니다.
아우, 명언이에요.
Drink so much right, 소다팝처럼 넌 달콤해서 취해. 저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가천대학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추운데도 불구하고 너무 추운데도 같이 이렇게 즐겨주시니까 제가 오히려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조금 힘든 시기긴 하지만 우리 조금만 더 버티고 서로 배려하면서 꼭 이 시기를 지나쳐서 다시 가까이서 대면할 수 있는 그런 무대로 만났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주신 학생회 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가천대학교 사랑해요.
아, 네.
커피를 너무 심장이 막 두근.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볼빨간사춘기였습니다.